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거룩하고 복된 주일 예배의 자리에 불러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저희가 드리는 예배가 영과 진리로 드려지는 참된 예배가 되게 하시고 저의 찬양과 기도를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언제나 저희의 기도에 귀 기울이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생명의 주인이시며 영원한 반석이신 하나님을 높여드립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정하셨느니라. 우리를 먼저 사랑하신 하나님 아버지, 그 크신 사랑으로 구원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의 말과 행동 속에 사랑의 본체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풍겨지게 하소서. 하나님 아버지, 지난 한 주간 삶을 돌아볼 때 여전히 부족하고 연약한 저희의 모습입니다. 말씀보다 감정과 욕심을 따르고 기도보다 염려에 사로잡혔던 시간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저희를 덮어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받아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이제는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예수님의 이름과 보혈을 자랑하며 살아가게 하소서. 세상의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이 나라 대한민국을 위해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이 땅에 성령의 거룩한 바람이 불어 대한민국이 새로워지게 하소서. 대통령을 비롯한 모든 위정자들에게 하나님을 경외함과 국민을 두려워하는 겸손함을 주시고 입법, 사법, 행정부가 제 기능을 잘 감당하게 하소서. 혼란한 시대에 나라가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무능과 부패로 인해 미래가 후퇴하지 않도록 막아주소서. 지혜와 명철을 가진 자들이 나라를 이끌게 하시며 불의한 자들이 득세하지 못하게 막아주소서. 성경의 진리에 위배되는 악법들은 제정되지 않게 하시고 자유민주주의 정체성이 지켜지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믿는 우리가 먼저 깨어 기도하게 하시며 이 민족의 죄를 회개하며 무릎 꿇게 하소서. 주님, 지금 이 시간 한국교회를 위해 간절히 기도합니다. 각 교회마다 거룩성을 회복하게 하시고 외형적 성장보다 본질인 복음에 집중하게 하소서. 코로나 이후 수많은 교회들이 문을 닫았습니다. 크고 작은 교회들이 서로 협력하여 함께 세워져 가게 하소서. 한국교회가 다시 복음 앞에 무릎 꿇게 하시고 기도의 불이 끄지